달콤한 총각
도와줘!
안녕하세요, 달콤한 총각입니다. 자, 오늘은 야밤에 달총이가 요즘에 본업이 조금 바빠가지고 어머니 매장 신경을 조금 많이 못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자, 오늘은 밤에 요즘에 계속 밤부엉이가 됐네요. 자, 일단은 요쪽에 보시면 좀 작은 아이들, 예, 요쪽에 또 준비해놨던 아이들이 싹 다 나갔어요, 그새. 예, 그리고 입구 쪽에 들어오면서 창 쪽에 있는 아가들도 저희 매장 거는 많이 팔렸는데 지금 루비모니 거 물건이 조금 덜 나가가지고 그거를 또 같이 좀 밸런스를 맞추려니까 지금 좀 작은 포트가 좀 없어서 작은 것까지 또 준비를 더 했고요. 자, 이쪽에 보시면은 뭐 스탈리모, 예, 요 아이는 스델리노 요런 게 있고, 카노프 그디에 루스탕, 샤플리나, 예, 요런 거는 달총이가 어떻게 구매했냐면은 종자가 하나씩 밖에 없는 거 요거 힘들게, 예, 구한 거예요. 그래가지고 요만한 한 2, 3cm 짜리 되는 거를 가져다가 지금 삽목판에서 이제 심어가지고 이렇게 해놨던 거고, 자, 오늘은 주 목적이 뭐냐면은 여기 있는 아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예요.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요즘에 가을철이고 하니까 분갈이들을 많이 하시잖아요. 예, 그래가지고 분갈이를 많이 하시는데 그거에 대해서 지금 뭐 같은 이제, 예, 다육이를 키우시면서도 상토를 더 넣어야 된다, 덜 넣어야 된다, 막 이런 게 분분하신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. 자, 일단은 요거는 달총이네 배합토예요. 자, 요게 상토가 40%, 예, 상토가 40%고 나머지가 이제 뭐 기타 재료들이 쭉 들어가 가지고 나머지가 60%를 차지하는 거예요. 자, 요게 상토 베이스 40%고요. 자, 이제 일반 가정집 저희 베란다에서 키우시게 되면 저희 흙에 요 정도 40% 베이스면 같은 양의 마사를 요만큼 섞으시면 돼요. 예, 그러면은 조금, 예, 수월하게 키우실 수 있고요. 자, 상토가 많이 넣어야 된다, 적게 넣어야 된다, 이게 여러분들이 계속 분분하신데 달총이가 <laughs> 말씀을 드릴게요. 자, 여기 있는 아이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. 자, 이 아이는 <clears throat> 이제 올해 분갈이를 해야 돼요. 예. 재작년 가을에 분갈이를 했던 애인데 지금 요 분갈이를 해줘야 돼요. 근데 여기 흙을 보면 여러분들, 예, 이렇게 보시면 느낌이 어떠신지 모르겠어요. 자, 지금 복토도 물 주면서 뭐 하면서 이게 다 날아가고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그 상태 그대로 놔뒀어요. 자, 그대로 놔둔 거고, 이거는 흙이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대부분 다 기본 복토를 사용하시잖아요. 자, 저거를 털어 가지고 여러분들 한번 보여드릴게요. 흙이 어떤 상태로 돼 있는지. 자, 요 아이는 원종 에보니. 자, 일단은 여러분들 요거 흙 털기 전에 요 아이 상태를 먼저 좀 보여드릴게요. 자, 이렇게 보시면 돼요. 자, 아가 얼굴 상태는 별반 차이가 없죠. 예, 근데 요게 뭐가 다르길래 달총이가 이렇게 호들갑인가 하시겠는데, 자, 요거를 털어서 보여드리면 여러분들이 딱 이해가 되실 거예요. 자, 여러분들 보세요. 자, 이게 뭔지. 자, 여러분들이 흔히 보시던 배합토인가요? 아니죠. 예. 이게 뭐냐면은 뒷산에 있는 흙 그냥 갖다 퍼가지고 요 아이 심어 놓은 거예요. <laughs> 뒷산에 있는 흙 가져다가 퍼서 심어 놓은 아이예요. 자, 이거 보세요. 자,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다육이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영양소가 많아도 잘 크지만은 영양소가 없어도 잘 커요. 근데 요 아이를 관리를 어떻게 하시느냐에 따라 여러분들이 이 진짜 산에서 그냥 막 퍼온 이 흙에서도, 예? 보세요. 뭐 없어요. 그냥 요대로예요. 그냥 산에서 퍼온 흙 그대로. 예. 뭐 하다못해 S라이트니 펄라이트니 이런 게 없어요. 자, 그냥 이게 산에서 퍼온 흙에다가 이렇게 심어 놓은 거고요. 아유, 뿌리도 잘 내렸어요. 자, 아유. 얘는 이렇게 솎아냈는데도, 예, 이렇게 안 나오죠. 자, 이거 보세요. 자, 어휴, 이거 뿌리 봐요. 예. 자, 일단은 요 아이를, 어휴. 자, 이렇게 뿌리도 튼실하니 좋죠. 이거 보세요. 자, 이렇게 돼 있고, 여러분들 안에 있는 이 흙 딱딱하게 굳는 이 산마사예요. 산마사. 예, 산모래. 요 하얀 거는 돌이에요. 돌. 여러분들 돌. 자, 이런 거 보세요. 예, 마사 돌이에요 그냥. 예, 이게 펄라이트가 아니고 여러분들 돌입니다. 돌. 요런 거. 예, 돌인데 보세요. 뿌리 잘 내렸어요. 예, 여기서도 정말 잘 커요. 예. 뭐 안에 뭐 특별한 게 들어가 있는 게 아니라 다 똑같은 흙이에요. 자, 보세요. 예. 이게 펄라이트 아닙니다. 돌입니다. 이거 다. 예, 마사 돌이에요 그냥. 예, 산에서 퍼온 흙으로 아무것도 안 넣었어요. 뭐 하다못해 에스라이트니 펄라이트니 이런 것도 안 넣고 산야초도 안 넣고 그대로 그냥 요거에다만 심어 놓은 거예요. 뭐가 있지도 않아요. 그냥 여기다가 여러분들 보세요. 방충망 깔고 그냥 심어놨어요. 자, 이게 지금 달총이가 이거를 보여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배합토에 너무 스트레스를 <laughs> 받지 마세요, 여러분들. 예. 배합토에 너무 스트레스를 받지 마시고 여러분들 환경이 중요한 거지 흙은 어떻게 쓰든지 여러분들이 상토를 많이 넣으면 여러분들 물을 많이 머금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조절을 해주시면 돼요. 환기를 더 많이 시켜준다든가, 예? 통풍이 더 잘 되게 해준다든가 그거를 하시면 되는 거고, 지금 보세요. 이게 뭐 아무것도 없어요. 예. 그 흔하디 흔한 펄라이트도 없고 그냥 모래예요, 모래. 자, 그러면 이 아이가 뭐 뿌리는 잘 내렸냐, 이거 보세요. 뿌리 이렇게 튼튼해요. 이거 한번 털어볼까요? 자, 이게 뭐 바로 심고 이런 게 아니에요, 여러분들. 이게 흙이 다 이렇게 뭉쳐 있잖아요. 예. 그냥 산마사에도 이게 이렇게 자라는데 여러분들 대신 요 아이가 뭐냐면 윤기가 조금 덜하죠. 예. 그거 말고는 크게 없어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저희가 이거를 다육이를 키우면서 조금 더 건강하게 내가 좀 더 이쁘게 좀 키우고 싶으셔가지고 배합토도 쓰고 좋은 하는데, 가장 주 목적은 상토가 얼마를 넣느냐, 더 넣어라 덜 넣어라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얘를 어떻게 관리해 주시느냐가 중요한 거예요. 자, 이게 뭐 깍지가 끼거나 뭐 이런 것도 하나도 없어요. 이거 뿌리 튼튼하죠. 자, 예, 보세요. 이렇게 놔뒀는데도 아이가 이렇게 튼튼해요. 이게 목대 굵은 거 보세요. 자, 이렇게 보이시나요? 예.
뿌리 이렇게 잘, 실뿌리도 잘 내려가지고 잘 컸죠. 자, 이렇게 돼 있어요. 여러분들 그러니까 배합토에 너무 민감해 하지 마시고요. 여러분들 댁 환경이 뭐 습하다 그러면은 마사 비율을 조금 높이시고요. 이게 지금 40% 베이스예요, 여러분들. 자, 저희 매장에서 드리는 40% 베이스고 킵장에서는 요거 그대로 그냥 쓰시면 돼요. 저희는 keeping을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화분에 심어주세요 이러면 저희는 여기다가 소립마사를 더 섞어서 심어드려요. 그분이 keeping장 분이시면 그냥 심어드리고, 예. 그 차이밖에 없어요, 여러분들. 그러니까 배합토에 너무 민감해 하지 마시고 이걸 더 넣어야 된다, 덜 넣어야 된다, 이거는 이거 하나로 정리가 다 됐을 거예요, 여러분들. 자, 이 흙에도 다 자랍니다, 다육이는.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<laughs> 민감하게 생각하지 마시고, 대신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애들 좋은 흙을 쓰면 윤기도 나고 살도 더 잘 붙고 오동통하니 더 이쁘게 물도 더 잘 들고 하겠죠. 그것 때문에 배합토를 쓰는 건데, 자, 보세요. 애들 잎장 두께감이나 이런 거, 예. 그렇게 크게 이렇게 다를 바가 없어요. 대신 요 아이도 마찬가지로 다른 아이들처럼 영양제도 주고 다 합니다. 저희도. 예, 이렇게 해놓는다고 해서 이거는 달총이가 어머니 일 도와드리고 뭐하고 하면서 이게 산에다, 이게 사막에서 자라던, 예, 척박한 환경에서 자라던 애인데 요 아이가 정말 그냥 일반 흙에다가 심어놔도 요 아이가 잘 자랄까, 예, 그게 의문이었어요. 그래서 요 아이를 이렇게 심어보게 됐던 거고요. 자, 이렇게 보세요. 그 당시에는 제가 달총이가 유튜브를 할 생각이 없었어요. 예, 근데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 하얀 거 펄라이트 아니에요 그러겠지만 요거 다 돌이에요. 마사돌. 예. 요거 돌가루입니다. 돌가루. 예, 돌이고 마사고 이게 펄라이트가 아니에요. 이게 부서지고 펄라이트면 이렇게 비비면은 부서져야 되는데 안 부서져요. 예. 다른 거 아무것도 없어요. 그냥 뒷산에서 그냥 흙 퍼다가 그냥 심어 놓은 거예요. 자, 뿌리 활착 잘 돼 있고 하니까 여러분들도 배합토에 너무 민감해 하지 마시고요. 여러분들 환경에 맞춰 가지고 요거 배합토를 쓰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어느 정도 여러분들 스트레스 덜 받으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제 keeping장에 계신 분들이 이제 저희 구독자 중에 한 분이 그러시더라고요. keeping장에 계신데 야 마사 더 넣어라, 야 상토 더 넣어라 이랬다는 거예요. 가지고 어느 장단에 춤을 춰야 될지 모르겠다고.
그거는 자기 기호에 맞춰서 키우시면 돼요. 여기 그 keeping장 환경이 환기가 잘 된다 그러면 상토 베이스를 하셔도 돼요. 그러면 그만큼 영양분을 더 잘 먹겠죠. 그리고 좀 더 빨리 커요. 요 아이가 정말 오래 묵은 아이예요. 나이가 7살이에요. 7살. 그러면은 원래는 정식적으로 따지면 더 커졌겠죠. 근데 영양분이 부족해가지고 요렇게 짱짱하게 간 거 말고는 딱히 뭐 이렇게 크게는 없습니다. 예, 이상은 없으니까 여러분들 상토 얼마를 넣어야 된다, 뭘 넣어야 된다, 예, 그런 거 크게 걱정 안 하시고 여러분들, 예, 환경에 맞게끔, 예, 다육이는 환경이 키워요. 환경이. 흙도 중요하지만은 환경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 달총이가 보기에는. 자, 그리고 요거 영상은, 판매 영상은 달총이가 금요일날, 예, 요거 내일 모레가 되겠죠. 아니, 저희 내일이 되겠죠. 내일. 자, 내일 내보낼 거예요. 그리고 요거는 아랑이에요. 아랑인데 요 아이가 기존에 나온 아랑은 있어요. 예, 근데 여러분 보시면 요 아이가 환엽으로 돼 있어요. 자, 이렇게 환엽으로 나온 환엽 아랑이에요. 자, 달총이가 아마 요거, 예, 다른 데서 먼저 파셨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어요. 요것도 구해온다고 구해왔고요. 자, 라자가 금 같은 것도 준비를 해놨고, 문스톤 금. 자, 요 아이 문스톤 금이에요. 자, 어떤가요? 예, 잘 보이나요? 예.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, 요쪽에 달총이가 키우던 것도 그냥 싸게 다 드릴 거예요. 요거 저 구하기는 어렵게 구했는데, 예, 직구로 해가지고 어렵게 구하긴 했는데 그래도 그냥 싸게 드릴 거고, 기존에 저희 매장에 달총이가 진짜 안 팔고 계속 꽁꽁 놔뒀던 것들 이렇게 세 포트가 있어요. 하나, 둘, 세 개. 예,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는 달총이에요. 달총이. 자, 달총인데 여러분들 봄에 구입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. 예, 이제 완전히 다 다져져 가지고 애들 짱짱하게 이렇게 잘 크고 있어요. 자, 이 소울앤 금하고 홍상생술 교배종이에요. 자, 요게 지금 달총이가 그래서 이름을 붙여가지고 달콤한 총각으로 팔았던 거고요. 자, 일단은 여기 있는 아가들 나갈 거니까 보시면 될 것 같고, 요 아이는 머큐리예요. 머큐리인데 여러분들이 기존에 보시던 거하고 좀 틀리죠. 입장 단수가 좀 더 많고 입장수가 훨씬 더 많죠. 예, 요 아이도 폼이 요런 폼이 있어요. 예, 요게 요 폼은 잘 없을 거예요. 1세대 완전히 손톱 끼다란 초창기 바디감도 잘 없지만은 요것도 잘 없더라고요.
자, 그리고 뭐 이렇게 제이드스타도 완전, 예, 묵둥이 요것도 저렴하게 드릴 거고, 요쪽에도 이렇게 준비를 해놨어요. 그러니까 달총이가 영상은, 예, 금요일날 판매 영상이 나갈 거예요. 요거. 자, 일단 판매 영상 나가고, 여러분들한테 또 하나 보여드릴 게, 자, 요거. 자, 요 아이 저번 영상에도 한번 보여드렸어요. 잠깐. 자, 요 아이가 블랙스완이에요. 블랙스완. 자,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어떤지 모르겠어요. 비스트 자이언트 여러분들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자, 근데 이게 달총이가 여기저기 물어봤는데 거의 대부분이 다 비스트 자이언트라고 <laughs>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 근데 요 아이는 모주를 달총이가 영상 촬영하는 날 모주를 가지고 올 수 있으면 가지고 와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. 이게 완전히 비스트 자이언트하고는 완전히 딴판으로 생겼어요, 모주가. 예, 요 아이는 블랙스완이에요. 블랙스완. 호주에서 작은 자구를 십몇 년 전에 직접 들고 오셔가지고, 예, 키워서 주신 거라고 하더라고요. 자, 그래서 요거 이렇게 있고, 나머지들 뭐 대품들 있는데 대품들이라 조금 부담스러우셨는지 좀 많이 안 나갔어요, 대품들은. 자, 그리고 달총이가 또 요쪽에도 또 준비해놨죠. 저희 매장 것들 이렇게 준비돼 있고, 또 따로 판매할 것들은 달총이가 또 싸게 이렇게 내드리고 할 거니까 여러분들, 예, 그거는 보시면 될 것 같고, 오늘 요거 설명 보여드리려고 달총이가, 예, 말씀을 드리고, 원래 봄에 찍으려고 그랬는데 봄에 못 찍었어요. 예, 요 아이가 좀 봄에 좀 말랐었거든요. <laughs> 요 아이가 좀 말라 있어 가지고 봄에 영상을 못 찍었어요. 그래서, 예, 지금 가을에 영상을 담아 드리는 거예요. 자, 요거 배합토, 이게 배합토가 아니고 그냥 산에서 모래 퍼다가 그냥 심어 놓은 거예요. 자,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육이 분갈이 많이 할 시기니까 여러분들 분갈이 이쁘게 하셔가지고, 애들 영양가 많다고 해서 나쁘지는 않아요. 예, 관리만 잘 하시면은 이쁘게 오동통하게 요렇게 오동통하게 잘 크니까 여러분들 걱정 마시고, 일단은 오늘 달총이가 영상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자, 요것도 일찍 가가지고 또 준비하고, 또 내일 판매 영상 준비해서 또 영상 촬영해서 그 다음날 내보내야 되니까, 예, 달총이가 오밤중에 맨날 요즘에 밤뽕이가 돼가지고 있네요. 자, 그러면 달총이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달콤한 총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